최근 이, 삼 년 사이 부동산 시장을 보면은 정말 뜨거웠습니다. 아파트는 말할 것도 없죠. 서울, 경기뿐만 아니라 지방의 아파트들도 이제 뭐 몇 억씩 오르는 시장이 되었고, 오피스텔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택과 관련된 규제가 이제 늘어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이제 비교적 규제로부터 자유롭다 할 수 있는 지식산업센터 쪽으로 많은 투자 수요가 몰리고 있는데요. 지식산업센터 역시도 최근 이 년, 삼 년 동안 우상향하면서 급등한 부동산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공급도 많아지고 가격도 계속해서 높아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최근에서야 지식산업센터를 알게 되고, 최근에 진입하신 분들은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지식산업센터 금액이 많이 높아진 것에 당황을 하곤 합니다. 어느 지역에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온다더라 라고 검색을 했더니 뭐 불과 뭐 오 개월 전, 육 개월 전 분양했던 곳들 보니까 가격 차이가 많이 난다 이거죠. 그러면서 나는 분양보다는 차라리 분양권 전매를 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진 것 같습니다. 신규로 이제 분양받는 곳들은 이제 가격이 높아지기도 했지만 경쟁이 치열해지다 보니까 이제 분양받기가 힘들어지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기존에 분양했던 곳들도 이제 시선을 돌리게 되는 건데요. 그러면서 과거에 분양했던 곳들의 이제 전매 거래량도 서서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면서 안양 아이에스 비즈타워 같은 경우도 이제 최근 들어서 전매를 찾는 분들이 부쩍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나와 있는 매물들을 안내를 하다 보면 평면도라든가 이제 견적서를 보내드리곤 하는데요. 이제 자료를 보시고 나서 연락이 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려 하려면 얼마가 필요한가요? 라고 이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중요한 건 이거죠. 내 돈 얼마가 들어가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겁니다. 분양계약 할 때도 이거 분양계약 십 퍼센트 맞나요? 얼마가 들어가나요? 어 이제 준공을 앞둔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계약금뿐만 아니라 잔금, 뭐 대출 부분은 어느 정도나 되는지, 언제까지 얼마를 준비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앞에 영상에서 안내해 드렸던 포괄 양도 양수 계약과 함께 전매 시에 거래되는 금액, 내가 실제 얼마를 가지고 있어야 여기 전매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전매할 때 얼마가 들어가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먼저 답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그냥 계약금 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 지식산업센터 분양 프로세스를 보면은 계약 시에 계약금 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중도금은 어쨌든 대출이 됩니다. 중도금 이자 역시 시행사에서 대납을 해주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자도 무이자로 진행이 될 거고요. 이렇게 쭉 이 년 정도가 흘러갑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만 낸 채. 그리고 이제 준공하고 나면은 이제 잔금. 잔금 때도 이제 대출이 보통 팔십 퍼센트는 나오기 때문에 추가로 십 퍼센트만 준비하면 되는 거죠. 계약 시 십 퍼센트, 잔금 시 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이십 퍼센트 금액이 내가 납부를 하게 되는 거고, 여기에 추가로 이제 취등록세가 발생을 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전매라 그래서 다를 건 없어요. 어쨌든 중도금이 다 대출로 실행이 되는 거고, 중도금 대출은 승계를 하기 때문에 계약금 십 퍼센트가 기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실제 금액을 가지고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뭐 몇 호실, 전용면적 몇 평, 분양면적 몇 평, 대지지분 얼마, 뭐 평당가 얼마, 뭐 공급금액, 부가세, 분양금액, 이 부분이 이제 견적서에 들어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제 공급가 플러스 부가세 해서 총 분양대금이 이억 칠천칠백 정도인 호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매 시 거래 금액을 보자면 전매 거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계약금만 납부한 상태에서 전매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중도금 납입 중인 상태에서 전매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도금 납입 중인 상태는 일단 일 차 중도금까지 납부한 상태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계약금만 납입한 상태, 계약금 십 퍼센트죠. 계약 시에 이 호실을 분양받으신 분은 이천칠백칠십팔만 천 원을 납부를 했을 겁니다. 그리고 계약서를 발행받았을 거고 세금계산서 받고 아마 부가세 환급까지 받았겠죠. 이백오만 천 원. 그렇다면 이걸 내가 사려고 한다. 그럼 난 얼마를 내야 되느냐? 동일한 금액 납부하시면 됩니다. 이천칠백칠십팔만 천 원을 매도자한테 주는 거죠. 그리고 매도자는 세금계산서 발행을 해주고 부가세 신고를 합니다. 그럼 이제 매수자가 다시 이 금액을 환급받는 거죠. 계약금만 납입한 상태에서는 이렇게 전매 계약을 체결하고 명의 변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중도금 납입 중인 상태, 중도금 일 차까지 납부한 상태라고 예를 들겠습니다. 중도금도 보면은 중도금을 잔압하는 경우가 있고요. 중도금 대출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중도금 잔압하는 경우는 뭐 흔치 않는 경우이지만 뭐 따지자면은 종종 있긴 합니다. 어떤 경우냐? 중도금 대출이 안 나왔는데 이걸 명의 변경이 안 될 경우에 에이, 그냥 잔압하자고 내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이제 현금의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잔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현장마다 차이가 있지만 내가 중도금을 잔압하는 경우에는 약간 더 저렴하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중도금 대출에 대한 이자를 시행사에서 대납을 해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여기 호실은 중도금 대출을 실행하지 않았다, 이자가 발생하지 않았다 라고 한다면 이 이자 금액만큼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혜택을 생각해서 중도금 잔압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도금을 잔압하는 경우와 이제 일반적으로 중도금 대출을 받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 보겠는데요. 먼저 중도금 잔압한 경우를 보겠습니다. 계약금 이천칠백칠십팔만 천 원을 납부를 한 거고요. 그리고 일 차 중도금 이천칠백칠십팔만 천 원을 또 납부한 거죠.
이러한 호실을 내가 매수하려 한다 라고 한다면 나는 이 매도자가 납부한 금액만큼 동일하게 내야 되는 겁니다. 오천오백오십육만 이천 원을 납부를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납부를 하고 나서 매도자로부터 이제 세금계산서를 발행받고 국세청으로부터 부가세 환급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어쨌든 이만큼의 돈이 들어가는 거죠. 만약 이런 경우다 라고 한다면 이제 추후에 이 차, 삼 차, 사 차 같은 경우는 은행 통해서 확인받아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찌됐건 잔압으로 진행한 거기까지는 이제 본인도 동일하게 진행해야 된다라는 점, 이러한 부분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이제 중도금 대출을 받았을 경우에 중도금 대출도 또 두 개로 나뉘면 돼요. 중도금을 부가세 포함 대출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중도금을 공급가에만 대출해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부가세를 본인이 납부하고 다음 달에 환급 다시 받는 거죠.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먼저 중도금을 부가세 포함해서 대출을 받은 호실을 이제 내가 전매를 한다 라고 했을 때 나는 얼마가 들어가야 되느냐. 이천칠백칠십팔만 천 원 플러스 중도금 승계 부가세 환급이 되겠습니다. 이건 어떤 얘기냐면 실제 매도자가 납부한 거를 나도 동일하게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그래서 매도자가 계약금 납부했죠. 이천칠백칠십팔만 천 원. 그럼 매수하는 본인도 이천칠백칠십팔만 천 원을 납부하면 되는 거고요. 일 차 중도금, 공급가 플러스 부가세 금액이 다 대출이 실행이 됐죠. 그럼 나는 이제 은행 가서 중도금 승계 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도금 승계한다 라고 한다면 이 금액 그대로가 이제 나한테 승계가 되는 걸 거고요. 매도자는 계약금에 대한 부가세와 일 차 중도금에 대한 부가세, 본인이 환급받은 금액을 다시 신고하고 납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도금 승계와 부가세 환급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고요. 중도금 부가세를 잔압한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이럴 경우에는 계약금 십 퍼센트 금액이죠. 이천칠백칠십팔만 천 원. 거기에다가 일 차 중도금에 대한 부가세입니다. 이거는 은행에서 대출 안 해줬기 때문에 내는 거예요. 이백오만 천 원을 납부를 해야 되고요. 은행 통해서 중도금 승계, 그럼 일 차 중도금 금액을 이제 내 앞으로 받게 되는 거고요. 매도인은 계약금과 일 차 중도금에 대한 부분 세금계산서 발행을 해야 될 거고요. 그래서 매수인은 이 금액, 계약금과 일 차 중도금의 부가세의 금액을 환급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건 이제 일반적인 거래가 되겠습니다. 이제 부가세까지 포함해서 납부하고 세금계산서 발행받고 이제 나중에 환급 처리하고 이러한 과정을 말씀드린 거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포괄양도 양수를 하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포괄양도 양수는 기존의 사업장의 그 모든 걸 그대로 이어받는다, 동일한 사업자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부가세를 생략한 거래가 되겠죠. 그래서 계약금만 납입한 상태에서 이제 포괄양도 양수로 처리를 한다라고 한다면 이천오백칠십삼만 원만 넘겨주면 그걸로 끝입니다. 뭐 신고할 것도 없는 거죠. 이렇게 바로 명의 변경 신청하시면 되는 거고요. 중도금 일 차까지 진행을 했다.
중도금을 잔압을 한 경우, 본인이 계약금 내고 부가세 환급받고 본인이 일 차 중도금 내고 부가세 환급받은 경우죠. 포괄 양도양수는 부가세 없기 때문에 공급가만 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오천백사십육만 원으로 끝이 되겠고요. 다음 이제 중도금 대출을 했을 경우에 부가세 포함한 경우 보시면 먼저 계약금 이천오백칠십삼만 원을 건네줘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은행 통해서 중도금 승계를 합니다. 중도금 승계를 했는데 이천칠백칠십팔만 천 원이 됐는데 이제 매도자가 부가세 환급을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이 금액은 받아야 되는 거죠, 다시. 그래서 매도자로부터 이백오만 천 원을 되돌려 받으면 되는 겁니다. 이걸로 이제 계산 끝이 되는 거고, 중도금 부가세를 잔압했을 경우, 이제 본인이 부가세 내고 환급받은 경우죠. 이때 매수자는 그냥 계약금만 내고 중도금 승계하면 됩니다. 계약금 이천오백칠십삼만 원, 그리고 중도금은 승계했으니까 땡, 부가세는 할 게 없죠. 이걸로 이제 전매 거래가 다 완료되는 겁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계약금 십 퍼센트 금액에 이제 플러스 뭐 부가세가 있냐 없냐 뭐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전매 거래를 계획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프리미엄은 이제 별도로 준비하면 되니까 배제하고, 일단 거래 금액을 놓고 보자면 파는 사람이 지금까지 납부한 돈이 얼마냐, 이걸 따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어쨌든 그 금액만 전달해주고 나머지는 승계 처리하는 거기 때문에 그 금액이 실제 거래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괄 양도 양수 계약에 있어서는 부가세가 없기 때문에 이제 공급가액으로만 한다라는 거. 간단한 내용인데, 아, 숫자 난 보기만 해도 머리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거래 진행하는 분한테 실제 내가 들어가야 되는 금액, 현재까지 진행된 상태, 어, 안내해 달라고 하면 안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지식산업센터 전매 시의 거래 금액에 대해서 안내를 했습니다. 어렵지 않은 내용입니다. 그냥 실제 들어간 금액 그만큼만 내가 준비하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